네, 안녕하세요. 요즘 개인 방송이나 유튜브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제가 컴퓨터 마이크 잡음 소리를 잡으려고 콘덴서 마이크랑 여기 보이시는 게 BM-800 콘덴서 마이크입니다. 그거하고 요게 콘덴서 마이크 전원 공급 장치 팬텀이라고 하는 거고요. 외장 사운드 오디오 카드입니다. 제가 사용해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콘덴서 마이크랑 이게 콘덴서 마이크 전원장치고요. 요거는 사운드 카드, 외장 사운드 카드입니다. 이게 콘덴서 마이크고요. 앞에 있는 거는 파열음 잡는 필터입니다. 콘덴서 마이크 설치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고정대로 마이크를 설치할 곳에 조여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마이크는 이 앞쪽에다 대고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얘를 덮고 여기를 집게처럼 이렇게 누르는 게 있거든요. 누르면 집게처럼 벌어져요. 그래서 위에다가 놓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조여주면 됩니다. 나사식으로 되어 있어요. 파열음 필터는 앞에다가 설치하고 이렇게 돌려서 조립하시면 됩니다. 자, 이게 콘덴서 마이크 전원 공급 장치 팬텀이라고 하는 건데요. 뒤에 보시면 여기 스위치가 있어서 끄고 킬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인풋, 아웃풋, 그 다음 전원 있는데요. 이쪽에 전원을 꼽아주시고 이쪽 끝에는 컴퓨터 USB에 꼽아주시면 됩니다. 이 아웃풋 쪽에다가 선을 꽂고 이쪽은 마이크 선에 꼽아주시면 됩니다. 그 인풋 쪽에는 마이크 선을 꼽아주시고요. 그 마이크를 인풋에 꼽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콘덴서 마이크를 장착을 한 상태인데요. 지금 이쪽에 보시면 USB로 연결해서 충전을 하는 거고요. 이쪽은 음악이 들어가는 라인이에요. 그래서 컴퓨터 헤드폰 단자하고 연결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마이크, 콘덴서 마이크를 여기다 꼽아 주시고요. 그 다음 헤드셋을 사용하실 경우는 헤드셋을 여기다 꼽고, 헤드폰을 하실 경우는 헤드폰을 여기다 꼽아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스마트폰으로 연결해서 이걸 찍고 있는데요. 그거는 라이브, 스마트폰으로 라이브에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근데 라이브에 꼽아 주실 때는 이렇게 선이 세 가닥인 거를 꼽아 주셔야 됩니다. 선이 두 가닥인 거를 꼽으면 마이크가 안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할 때 소리가 녹음이 안 됩니다. 그래서 스마트폰 연결할 때는 검은색 선이 3개 있는 단자를 꼭 꼽아주세요. 그 다음에 사용하는 방법은요. 여기 on off 스위치를 길게 누르면 꺼졌다 켜졌다 하고요. 짧게 누르면 송, 그 다음에 오디오, 그 다음에 마이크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제일 밑에 스위치는 효과음이 들어가요.
么么哒，哇。
그 다음에 이쪽은 음성이 변조가 됩니다.
음성이 변조가 되죠. 그냥 5가지 정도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살짝 누르시면
음성이 이렇게 변조가 됩니다.
이렇게 건조가 돼요. 이렇게 건조가 됩니다.
자, 이렇게 꺼지면은 원상태로 간 거고요. 이쪽은 일렉트릭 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합니다. 마이크 테스트 합니다. 아, 아, 아.
자, 이렇게 해서 소리는 이 정도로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 끝에는 에코입니다. 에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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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코, 에코. 그 다음에 요거는 베이스 소리가 굵게 나고 이렇게 하면은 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하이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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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다음에 이거는 레코딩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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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녹음할 때 그 녹음의 크기를 조절해 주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뮤직, 음악 소리를 크게 넣었다 줄였다. 이거는 마이크 소리를 크게 했다 줄였다. 크게 했다 줄였다. 이거는 이제 전체적인 소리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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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음악 소리를 한번 넣어볼게요. 자, 지금 음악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제일 위에 송으로 되어 있는 거는 노래를 부르실 때 사용하시면 노래하고 마이크 소리가 같이 이렇게 나오고요. 두 번째 거를 누르면 제가 말을 할 때는 음악 소리가 작아졌다가 말을 안 하면 음악 소리가 커집니다. 제가 말을 할 때는 음악 소리가 작아지죠. 지금 마이크 기능으로 한 거는 마이크 소리가 더 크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홈레코딩 하는 거는요, 프로그램이 여러 개 있는데 저는 뭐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OBS 프로그램으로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컴퓨터 화면 녹화할 때 쓰는 프로그램인데요. 이제 컴퓨터 화면을 녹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말을 할 때는 음악 소리가 안 나죠? 그 다음에 이제 송으로 누르고 하면 노랫소리하고 제 목소리하고 같이 나오죠. 자, 이제 이 화면을 컴퓨터 녹화한 화면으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말을 할 때는 음악 소리가 안 나죠?
그 다음에 이제 송으로 누르고 하면 노랫소리하고 제 목소리하고 같이 나오죠.